Ồ, Lào Cai 31 km. 여기 선발 잡힌 để bán cho
찹쌀밥.
Còn 3 km nữa nó cốc lú 시장. Chậm chậm á. Chưa mà.
저 콕레우라는 시장인데요. 노점보다는 그냥 건물 안에 시장이 많은 탄데, 저기 아줌마가 자꾸 사탕수수 먹으라고 불러요. <laughs> 뎁제를 알아봅니다. <laughs> 집사람 ATM 갔습니다. 오토바이 여기다 주차해놓고 풍경을 한번 찍어볼게요. 껌람, 저것도 껌람이라 그래요. 대나무박, 찹쌀박. 오늘 좀 하나 사가서 불에다 좀 구워 먹어보려고요. 간식으로 참 좋은 거 좋아요. 여기 자두가 나오네. 자두, 사과, 이거 중국산일 거고. 저 부사 같은데? 일단 물어봐야죠. 성우가 저거 사과 되게 좋아하는데. 아유, 새도 역시, 새도 파나? 꽃가게, 전시장도 있구나. 쌀을 파는구나, 이렇게 또. 아, 찹쌀 도너츠도 있고.
쌀을 이렇게 팔지? 새치 뽑으면 더 나요. 삶은 고구마도 파는구나. 오늘도 시장 구경하네요. 야, 자전거 보세요. 애완동물 한 마리, 앞에 큰 놈, 앞에 작은 놈, 뒤에 큰 놈. <laughs>
이 아기.
아빠, 엄마, 큰 애, 작은 애, 여기 꽁쪼.
어, 좋네.
<laughs> 들어가 보자. 들어와. 여기 저 대추 좀 또 사. 대추, 우리 헛도야.
응.
대추 더 살 거예요. 야, 이거 벌써 또 다 파네. 아마도 여기 파는 거 거의 다 중국산이 아닐까. 응, 가. 아빠 뒤에 갈게. 안 돼. 좁아서, 길 좁아서. 승우가 손잡고 가세요. 또 어쩐 일로. <laughs>
Không có nhỏ hơn hả? 아까 거기 như thôi cho 맞죠?
쌤이야. 됐어, 그거는. 그거 딱.
Cái này bao nhiêu?
그죠?
이거 10만 원.
중국산. 응, 그거 사라. 응. 사두.
Two kind, one kind 1 kg 80 ngàn, one kind 1 kg 110.
응.
Ủa nó khác nhau chỗ nào vậy chị?
어떤 게 목참 얼마고?
Thì loại 80 với loại 110 nó khác nhau như thế nào?
80, đây 110, cái này là táo Hàn và cái này táo Trung.
Cái này Hàn Quốc.
정말?
Hàn Quốc 대추 110, còn cái này là Trung Chinese 대추.
봐봐봐, 줘봐봐. 이거 사.
응?
정말 한국인데 한국 거 먹어야지. <laughs> 참.
진짜 한국이에요?
I don't know. 나중에 인터넷 찾아봐야지. 보은대추.
Lấy cái này à?
Hơi Đây. À.
맛있네. 있어.
Cất đi.
한국은 180 찌니까 한국 cái này 300 ngàn, 아, 380 ngàn một cái. 한국 380 ngàn.
Hàn Quốc à? À thế à? Mua thêm đi, mua thêm đi.
이거 대나무 찹쌀밥 사오네. 이거 얼마야?
Một cái 6.000 này 10 cái 60.000.
이게 맞는 가격이야. 라오까이에서 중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laughs> 중국 근처를 지나가긴 했지만 이렇게 중국 땅을 눈으로 보긴 또 처음이네요. 사람 모습이 없나? 아파트 같은데 홍강이라고 합니다. 홍강이 흐르고 중국 건물들이 있는데 아파트. 베트남 쪽보다 건물들이 높아요. 사람들 움직임이 있다. 뭐 좀 멀어요. 쌍안경이 있으면 좋았을 텐데. 베트남 사람 말로는 요 라오까이 건너편 중국이 훨씬 도시가 크다고 얘기를 하더니 맞는 듯 합니다. 어쨌든 규모가 있는 도시, 베트남 쪽보다는 그 건물도 높고 참 기분이 묘하네요. 자, 커피 한 잔 마시겠습니다. 이 건너편 베트남 땅들은 커피숍, 가라오케, 호텔 이런 어떤 관광 자원이 들어서 있고, 요 중국 쪽은 주거지역과 뭐 이런 것 같은데, 여기 사는 사람들한테 뭐 별 느낌 없겠죠. 중국에 이렇게 있어도 뭐 적대적인 관계도 아니고 적대적이죠. 베트남 사람들이 중국 되게 싫어해요. 아마도 베트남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나라가 중국일 겁니다. 루비 8686 커피. 자, 여기서 커피 한잔 하면서 좀 쉬겠습니다.
Gì hả? Vậy có trà sữa gì? Trà sữa cái này mới con không chưa? Ủa, tất cả trà sữa đều có cà phê hả? À, vậy khỏi tại em bé uống
사파 다운타운이라고 할 수 있죠?
hồng trà ô mai là cũng dạng trà sữa đúng không?
시장 반대쪽인데, 아, 오늘 날씨 좋네. 와, 화려합니다. 꼭 대탐 온 느낌이에요. 여행자 거리 대탐. 저녁에 여길 지나가 봤는데 화려하더라고요. 상당히 화려하고 휘황찬란하고 관광객들 쪽으로 많이 오고. 지금 여기 집사람이랑 충전하고 이것저것 하러 왔는데요. 아, 여기도 이 소수민족 할머니들 끈질긴. 이런 할머니들 참 인자하게 생기신 할머니들이 끈질기세요. 엊그제 하나 사줬는데. 네, 아기들 손잡고 다니는 야오족들. 야오족 아닌 것 같은데? 거리 풍경이 활기찹니다. 의외로 활기차고요. 오늘 구름이 좀 안 끼었네. 그래가지고 거리가 깨끗해 보여요. 청명해요. 아, 이런 날 판시판을 갖다 왔어야 되는데. 모르죠? 이건 신의 뜻이지. 하늘에 올라가면 또 틀리지. 아, 얘는 애가 셋이네. 몰라요. 아, 젠장. 저 엄마인가 보구나.
야오족이 모자가 꼭 산타클로스 모자 같아요. <laughs> 얼핏 보면 아니 크리스마스야 이런 느낌. 몽족 같기도 하고. 저 앞에가 토요일인데 토요일 값을 하네요. 거리에 사람도 많고 이런 모습도 이런 모습도 볼 수 있고요. 근데 외국인들이 많아요. 서양 애들이. 사파가 서양 사람들의 여행의 성지라는데 역시나 아까 지나오다가 한국 청년도 봤어요. 분명.
Ở đây thường hay làm gì đó? Giống như quảng cáo du lịch đó.
관계자분들. 아, 자식 좋은 데 자리 잡았네. <laughs> 야, 컨셉 딱이다. <laughs> 그 real인가?
Hả?
Flower?
Không biết, hình như riêng nó mà.
아니야, 아니야, 가짜야.
Hả? Tại sao? Ồ, ba 거기 chụp maybe sometime day sao?
아이, 지나갔어. 쩌렌 에피셜인데, 요거는 저기 케이블카 운영하는 회사에서 판시판 거기서 주최하는 듯해요. 껌람 대나무밥이에요. 네, 요즘 아까 그 라오까이 가가지고 시장에서 껌람 사왔습니다. 하나에 300원. 찹쌀밥인데 맛있겠네요.
맛있어?
맛있어.
자, 이거 다 하나 더. 수야, 왜 뜨거워진 것 같아.
빨리 밥 먹어.
이건 비상식량으로 좋겠는데요? 이렇게 10개 팔아요. 땅콩이랑 일단 먹어보고.
이거 bình thường nếp ở nhà nếp thang.
냅탕.
Tưởng cơm này là tưởng cơm lam nho.
À, 맛있어. 너무 맛있어. Ngon quá.
맛있다.
Em thêm đường cho nó ngon á.
Cái cơm lam này là cơm
어제부터 이게 먹고 싶었어.
Ngon.
예, 찹쌀밥이 먹고 싶었다고.
Này 여기 사람 muối mè 소금만 không có đường.
안 줘?
tự ăn đi.
Bà mạ đi cho nào. Cho nó mạ đi đó.
<laughs> 한 입 주고 많이 줬잖아.
Mình còn gỡ cái này ra.
Bà ngửa cho mình.
Đi mà nè, mình lâu chưa? Âu chà, âu chà, âu chà.